이 마이크는 카페 내의 소음을 많이 줄여주고 원래 목소리를 핸드폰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보다 더 잘 잡아주기 때문에 개인 방송이나 유튜브, 브이로그 촬영을 할 때 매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음이 있는 카페에서 새로 나온 호루스벤누 CM2 라발리에 듀얼 스마트폰 C타입 마이크 성능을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지금 소리는 스마트폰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 소리예요. 새로 나온 CM2 마이크는 C타입으로 갤럭시 등 안드로이드 스마트폰과 함께 사용할 수 있어요. 이게 선이 이 점 오 미터여서 굉장히 긴데요. C타입 연결 케이블로 스마트폰을 연결해 볼게요. 네, 이 마이크는 이렇게 듀얼 마이크여서 두 사람이 함께 사용할 수도 있어요. 마이크가 집게형이어서 이렇게 옷에다가 달아서 사용해도 굉장히 편한 마이크예요. 이 마이크는 카페 내의 소음을 많이 줄여주고 원래 목소리를 핸드폰에 내장되어 있는 마이크보다 더 잘 잡아주기 때문에 개인 방송이나 유튜브, 브이로그 촬영을 할 때 매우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오른쪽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아, 아, 왼쪽 마이크 테스트입니다.
네, 이런 라발리에 마이크는 길이가 이 점 오 미터라서 기존에 있는 무선 마이크를 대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주변 소음부도 줄여주고 목소리를 더욱더 명확하게 전달해주기 때문에 유튜브나 일상 브이로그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이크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안녕.